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니죠? 이렇게 인사하는 게 맞죠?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아, 오늘 아침은 아주 날씨가 조금 포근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침에 아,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아, 가지면서요. 이렇게 또 촬영해 볼게요. 아, 요즘에 이제 옥상에 올라오면요, 어, 아주 아이들 단풍이 어, 절정을 달하는데요. 어, 저는 옥상에서 아주 전문가처럼 어, 다육이를 멋지게 키울 수는 없지만요. 어, 제 그냥 어, 그 바람과 통풍으로 그리고 햇빛, 햇빛으로 옥상이라는 환경에서요, 어, 아이들을 소소하게 키우고 있는 아이들, 또 요번 여름에 장마, 긴 장마로 많이 보내기도 했는데요. 네, 그래 제 환경에서 키우고 있는 아이들 중에 생장점이 아주 통통해지고, 네, 동글동글해지는 아이들 한번 오늘 어, 살펴볼까 합니다. 네. 네, 이 아이는요, 아, 도테랑입니다. 아, 요렇게, 어, 아주 잘 달구어진 아이는 아니에요. 어, 새 아이, 이천 원 포트 한 아이, 새 아이 합식한 아이인데요. 어, 제가 좀 합식을 좋아하죠. <laughs> 네, 요렇게, 어, 로제트 모양이 생장점 부분이, 어, 동글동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어, 키우시는 환경에 따라서 다육아가 얼굴이, 어, 좀 바뀌는 경우도 있겠죠. 이 아이는, 어, 무난하게 잘 키울 수 있는, 네, 도테랑 국민 다육이죠. 네, 아무나 환경에 아주 무던한 아이입니다. 착한 아이인데, 아, 요렇게 생장점 부분이 동글동글해지면서 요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그리고 이 아이, 아, 파랑새입니다. 이 아이도, 어, 지금 크기가 가늠이 안 되시는데요. 생장점 부분이 정말 많이 쑥 자랐습니다. 한 일 점 오 배 정도 커진 것 같아요. 이 아이 보니까. 그래서, 어, 또 파랑새가 아주, 네, 잘 백분이 매력 있는 아이고, 아, 여러분들 많이 키우시는 아이들이잖아요. 아마 한 가정에 한 아이씩은 꼭 품고 있을 것 같은데요. 아주 백분이 매력 있는 아이인데 요렇게, 어, 물이 들면 아주 빨강새로 바뀝니다. 어, 저희 집 아이는 아직 그 단계는 아니고요. 이렇게 생장점 부분을 아주 통통하게 이렇게 키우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아, 요 아이는요, 큐빅 프로스트라는 아이입니다. 네, 아주 대품인데요. 어, 요 아이도 처음에 데리고 올 때는 아주 여리여리한 아이였습니다. 어, 옥상에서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어, 잎장이 조금씩 이렇게 짧아지면서요, 이렇게, 어, 비보약 먹고 아주 통통한 잎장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네, 이 아이는 네, 아주 온슬로우한 아이, 아이입니다. 어, 이 아이는 작년에 어, 이천 원 포트 아이 이렇게 합식한 아이인데요. 어, 요번에 어, 어, 좀 비를 몇 번 맞더니 잎장을 많이 떨궜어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어, 약간의 그 허전함이 보이는데요. 이 아이도 네, 생장점 부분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음, 녹빛을 살짝 올리고 있죠. 이렇게 동글동글한 이런 생장점을 보이면서요. 아주 많이 네, 땡글땡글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옥상 노지에서 키우다 보면 이렇게 음, 동글동글한 그런 모습을 어, 로제트를 아, 유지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온슬로우라는 아이입니다. 아주 노랗게 익어가는 그런 멋진 아이입니다. 아, 그리고 이 아이 네, 라즈아가라는 아이입니다. 원래 이제 라즈아가가 네, 잎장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모으지는 않는데요. 아, 이 아이는 옥상 노지에서 키우다 보니까 지금 아, 빛감을 아주 예쁘게 내어주는 아이인데요. 아, 이렇게 짧아졌어요, 잎장이. 그리고 어, 생장점 부분이 이렇게 통통해집니다. 아, 그리고 어, 요 아이 벤바디스란 아이죠. 요 아이도 네, 지금 최근에 좀 물을 줘서 녹빛이 살짝 올라오는데요. 아, 요 아이도 네, 아, 요렇게 노지에서 키우다 보면요, 생장점 부분이 아주 동글동글하게 바뀌면서 솔방울처럼 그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네, 요 벤바디스란 아이 색감이 물이 들면요 연한 핑크가 나와요. 그래서 아, 요 아이도 아주 매력적인 그런 아이입니다. 아, 그리고 요 아이 네, 글램 핑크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대표적으로 네, 생장점 부분을 동글동글하게 만드는데요. 아, 요번 여름에 네, 비를 많이 먹었어요. <laughs> 빗물을 많이 먹고 어, 조금 그 당시에는 괜찮았는데 원래 시간이 지나고 나면 잎장을 많이 떨궜습니다. 그래서 별로 예쁜 수형이 아니었는데 아, 요 아이도 지금 제가 자세히 보니까 요 생장점 부분이 아, 글램 핑크다운 그런 동글동글한 그런 어, 로제트를 유지하면서요. 네, 아주 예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네, 살이 찌고 있어요. 네, 생장점 부분이 아, 요 아이가 네, 아주 색감도 예쁘면서 아, 통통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요 아이도 네, 일곱 아이 네, 합식을 시켜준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는요, 황홀한 연꽃이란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도 합식을 시켜준 아이인데요. 어, 이 아이가 네, 처음에 데리고 올 때보다 음, 옥상에 올리고 네, 비보약을 먹고요. 어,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생장점 부분이 아주 이렇게 통통하게 바뀌었습니다. 네, 어, 동글동글한 이런 수형을 유지하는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중앙 생장점 부분이 어, 달구어지면서 이렇게 각을 형성하는 그런 아이도 있고요. 요렇습니다. 요렇게.
아주 네, 통통한 그런 잎장을 보여주면서요. 이렇게 동글동글해지는 모습이 또 보고 있으면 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황홀한 연꽃이에요. 네, 이 아이는 네, 폴샤인이라는 아이와 옆에 있는 아이는 오리온이라는 아이입니다. 어, 이 아이는 네, 지금 색감이 네, 물이 들지는 않는데요. 어, 저희 집에 오고 나서 이렇게 아주 통통한 잎장을 보이면서요. 그리고 아주 어, 로제트가 너무 달구어지면서 아주 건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색감은 네, 오히려 처음에 올 때보다 어, 좀 빠지기 시작했는데요. 어, 이러다가 십일월 달이 되면 또 아주 예쁜 빛감을 올려준답니다. 이 아이도 폴샤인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백분을 네, 어, 얹고 있으면서요. 어, 생장점 부분이 아주 많이 통통해졌습니다. 처음 데리고 올 때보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어, 스브리기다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솔방울처럼 아주 생장점 부분이 이렇게 동글동글하면서 아주 예쁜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 아이는 로우인데요. 참 데리고, 처음 데리고 올 때는 어, 이천 원 포트 네, 새 아이 합식시켜준 아이인데요. 아, 정말 처음 데리고 올 때는 너무 볼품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 시간이 지나고 세월이 가니까 네, 환경에서 옥상이라는 환경에서 이렇게 어, 생장점 부분이 정말 이렇게 통통해지면서요. 이렇게 아름다운 빛감을 유지하는 그런 아이로 바뀌었습니다. 네, 시간도 어, 계절도 네, 예뻐지는 아이긴 시, 예뻐지는 시기이긴 한데요. 이렇게 통통한 모습이 아주 예쁘네요. 네, 실루엣이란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도 어, 정말 생장점 부분이 정말 많이 통통해졌어요. 빛감은 네, 제가 어, 아, 상토 성분을 조금 많이 쓰다 보니까 아, 분갈이 이후에는 조금 색감은 빠지기 해, 빠지기는 해요. 그래도 이렇게 생장점 부분이 어, 아주 햇빛을 많이 듬뿍 받고 이렇게 통통한 모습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의 라탐도 정말 어, 생장점 부분이 어, 많, 많은 변화를 보여주는 건 아닌데요. 정말 예쁘게 어, 통통한 모습을 어, 처음 올 때보다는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도 네, 큐빅, 어, 큐피트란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어, 처음에 데리고 올 때도 아주 통통한 그런 잎장을 보였는데요. 어, 지금도 이 아이는 어, 또 그 환경에 맞춰서 더 탱글탱글한 그런 모습을 어, 보여주는 것 같아요. 큐피트란 아이인데 아, 너무 통통합니다. 네. 저, 네, 이 아이도 네, 아이시 그릴이라는 아이인데요. 어, 여름에 네, 긴 장마에 물 많이 먹고 얼굴을 많이 키운 아이인데요. 정말로 네, 별로 안 이쁜 얼굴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아이 아, 조금 달구어지면서요. 이렇게 생장점 부분이 촘촘하게 바뀌면서 이렇게 아, 통통하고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그리고 이 아이 멕시코 폴덴시스입니다. 네, 처음에 어, 데리고 올 때 이렇게 예쁜 아이인지는 잘 몰랐어요, 사실은. 근데 아, 이렇게 생장점 부분이 정말 이렇게 촘촘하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면서요, 잘 달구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도 이렇게 매력있죠. 네, 아주 아, 잘 달구어지고 있고 통통합니다. 생장점 부분이. 아, 그리고 이 아이, 네, 트럼펫 핑키라는 아이인데요. 요 반그늘인 장소로 옮기고 나서요, 요 아이가 생장점 부근에 정말로 많은 어, 자구를 올리고 있습니다. 네, 색감도 물론 시간이 지나니까 네, 예쁘게 바뀌는 어, 그런 트럼펫 핑키라는 아이인데요. 아, 생장점 부분이 이렇게 다글다글하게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이 아이는 아미스타라는 아이입니다. 네, 제가 자주 보여드리는 아이인데요. 아, 이렇게 이 아이도 생장점 부분이 확실히 네, 가을이 되다 보니까 아, 예쁜 빛감도 보여주지만 이렇게 아, 생장점 부분이 아주 잘 달구어지고 있습니다. 동글동글하죠. 네, 이런 모습 보면 너무 예쁜데요. 아, 미스타라는 아이입니다. 아, 그리고 요 아이, 네, 젤리카시 오피아라는 아이입니다. 네, 제가 신발 화분에 심어줬던 아이인데요. 음, 요 아이도 네, 생장점 부분이 아주 어, 많이 통통하게 바뀌었습니다. 네, 처음에 올 때는 어, 요런 느낌은 아니었는데요. 그래도 네, 예쁜 빛감이 어, 아주 예뻤던 아이인데 그 예쁜 빛감도 아주 예쁘고 요 통통하게 바뀐 생장점이 너무 매력적인 아이로 바뀌었어요. 네, 젤리카시 오피아라는 아이입니다. 시모야마 콜로라타라는 아이입니다. 네. 원래는 네, 연꽃 모양의 아주 예쁜 오목한 그런 로제트를 보여주는 아이였는데요. 아, 저희 집에 네, 긴 장마로 이렇게 잎장이 퍼졌습니다. 그래서 저희 관심 밖으로 살짝 물러났던 아이인데요. 어, 가을이 음, 가까워지기 시작하니까 조금씩 빛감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러더니 오늘 아침에 이렇게 제가 보니까 어, 생장점 부분이 아주 많이 통통하게 자랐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어, 촘촘한 로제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 빛감도 아주 예쁘죠. 네. 그래서 어, 시간이 조금 더 가면 아주 네, 연꽃 모양을 기대하는 그런 어, 시모야마 콜로라타라는 아이입니다. 아, 네, 샴페인이라는 아이입니다. 네, 아주 어, 처음에 데리고 올 때는 이런 모습이 없었는데요. 어, 세월이 시간이 조금 가니까 이렇게 생장점 부분이 아주 통통하면서요. 네, 이렇게 촘촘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아, 꼭지점에 이렇게 코끝에 빨간 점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음, 햇빛에 많이 노출을 시키니까요. 아, 이렇게 피멍으로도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네, 멀로라는 아이죠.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이 아이 아주 네, 연꽃 모양을 하고 있는 아, <laughs> 그런 어, 수형을 가지고 있다고 구독자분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아, 이 아이도 네, 이렇게 아주 통통한 이런 생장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비보약 먹고 네, 옥상에 햇빛으로 인해서 이렇게 예쁜 네, 색감도 보여주면서요. 네, 예쁘죠. 이런 색감이 아주 어, 통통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멀로인데요. 이런 아이는 굉장히 무던하고 착합니다. 네, 뿌리 활착도 잘 하고요. 어, 물은 많이 안 좋아합니다. 이런 아이들은 물을 많이 아끼셔도 괜찮습니다. 아주 무난하게 잘 클 수 있는 아이가 멀로예요. 네, 예쁘죠? 네. <laughs> 이렇게 오늘 아침에 휴일 아침에요. 제가 음, 간단하게 저희 집의 아이들 아, 네. <laughs> 어, 생장점 부분이 통통해지는 그런 아이들 이렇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네. 휴일 잘 보내시고요. 아, 미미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